여러분, 만약 단 몇 년 만에 세상에서 가장 부자가 될 수 있다면 믿으시겠습니까? 어떤 사람은 권투 챔피언에서 파산으로 몰락했지만 또 다른 사람은 로켓과 자동차로 전 세계의 돈벼락을 맞았습니다. 날벼락? 아닙니다. 바로 돈벼락입니다. 그리고 그 주인공은 바로 저 일론머스크입니다. 일론머스크는 1971년 남아프리카 공화국에서 태어났습니다. 어릴 때부터 그는 평범하지 않았습니다. 책을 하루 종일 읽고 컴퓨터 프로그래밍을 독학해 12살 때 만든 게임을 500달러에 판매했죠. 바로 여기서 첫 번째 돈벼락 씨앗이 심어집니다. 그런데 머스크의 길은 순탄하지 않았습니다. 남아공의 군 복무를 피하려 캐나다로 이주했고 그 후 미국으로 건너갔습니다. 처음엔 가난했죠. 학비와 생활비를 감당하기 위해 허드렛일을 했습니다. 하지만 그는 이미 머릿속에서 세상을 바꿀 거대한 그림을 그리고 있었습니다. 머스크의 첫 번째 인생 반전은 인터넷 붐과 함께 찾아왔습니다. 1999년 그는 온라인 금융 서비스 기업 X캄을 설립합니다. 나중에 이 회사는 합병을 통해 우리가 잘 아는 paypal로 바뀌었죠. 그리고 2002년 이베이가 이 회사를 15억 달러에 인수했습니다. 머스크가 손에 쥔 돈은 무려 1억 8천만 달러. 이때가 첫 번째 진짜 돈벼락이었습니다. 그런데 머스크는 그 돈을 호화로운 생활에 쓰지 않았습니다. 대부분을 다시 위험한 사업에 쏟아붓습니다. 보통 사람이라면 상상하기 힘든 결정이죠. 머스크는 세 가지 미친 꿈을 꿨습니다. 첫째, 태양광과 전기차로 지구의 에너지를 바꾸겠다. 둘째, 인터넷을 더 빠르게 연결하겠다. 셋째, 인류를 화성으로 보내겠다. 당시만 해도 다들 비웃었습니다. 전기차? 안 팔린다. 로켓? 민간 기업이 할 수 없다. 화성 이주? 미쳤다. 그런데 머스크는 모든 재산을 테슬라와 스페이스X에 쏟아부었습니다. 집세조차 못 낼 만큼 돈이 바닥나 파산 직전까지 갔죠. 2008년 금융위기 때는 테슬라도 망하기 직전, 스페이스X 로켓 발사도 계속 실패했습니다. 그 순간 머스크는 울면서 말했습니다. 이건 단순한 사업이 아니다. 인류의 미래다. 2008년 드디어 스페이스X 네 번째 발사가 성공합니다. 바로 그 직후 나사가 스페이스X에 수십억 달러 계약을 맺습니다. 그 한 번의 성공이 머스크를 다시 살려냈습니다. 그리고 테슬라. 한때 비웃음거리였던 전기차는 시간이 지나며 폭발적으로 인기를 끌었습니다. 특히 모델 S와 모델 3가 전 세계에서 선풍적 인기를 얻으면서 테슬라는 단숨에 세계 자동차 산업의 룰을 바꾸는 기업으로 떠올랐습니다.
머스크의 재산은 눈덩이처럼 불어났습니다. 10억 달러, 100억 달러, 그리고 드디어 세계 1위 부자 자리에까지 올라섭니다. 일론머스크의 재산은 한때 300조 원을 넘었습니다. 이 수치는 웬만한 나라 국가 예산을 뛰어넘는 수준입니다. 그는 테슬라로 자동차 시장을 뒤집고 스페이스X로 우주산업을 민간 시대에 열었습니다. 스타링크로 전 세계 인터넷을 연결하며 트위터를 인수해 소셜미디어까지 손에 넣었습니다. 지금도 그의 이름은 돈과 혁신의 대명사로 쓰입니다. 날벼락? 아닙니다. 돈벼락입니다. 하지만 이 돈벼락은 그냥 하늘에서 떨어진 게 아니었습니다. 수많은 실패, 파산 위기, 조롱과 비웃음을 견뎌낸 끝에 그는 인류의 미래를 바꾸는 기업을 만들었고 그 보상으로 돈벼락을 맞은 겁니다. 여러분, 한순간에 찾아온 돈벼락 뒤에는 수십 년간 쌓아온 도전과 포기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 이름은 바로 일론 머스크였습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좋은 영상과 유익한 정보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